준비됐습니다. 만나보죠. JB냐 카케루냐. 어떤 선수가 프로블럼 X 만나러 갈까요?
달려가서 사이클론 상대를 현혹시키는 플레이.
이거 구석에 몰면 라시드가 항상 할만하다라는 거는 다른 라시드 플레이어들도 충분히 좀 증명을 했고요.
네. 방금은 조금 욕심이 있었죠. 확정이 있는데.
중발 두 번.
아, 가드하다가 OD 스피닝.
예. 암네시아 거리 벌어집니다. 데미지도 많이 받고요.
데미지 위주로 콤보를 선택해주고 있는 카케루 선수네요.
리턴이 참 좋아요.
네. 살짝 앞으로 나왔고 필드로 나왔습니다.
Parry로
터치 맞고 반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카케루 선수.
점프 공격.
스카이하이를 의식해서인가요? 안장한 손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스트립 돌려주고 있는 카케루. 번아웃에 빠졌고 일단 스턴은 내주는데 마무리가 아니다 보니까 게이지가 한번 뭐?
스턴. 네. 미스.
미스라고 봐야겠죠? 뭔가 리셋의 느낌은 아니었고.
중공격이 안 나왔고요. 공중잡기 대응 좋습니다. 2레벨 바로.
네. 다 막을 수 있을까요? 뭐 잡기 정도면 근데 괜찮죠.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맞았죠. 이 정도면.
에, 어이, 야, 막았어요.
바로 달려가고.
약발?
게이지 아낄 생각이네요. JB 선수.
JB가 2레벨이 있긴 한데 이우사를 굳이 쓰고 싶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러쉬 강발.
네.
아,
아이, 마무리!
달려오다가 OD Whirlwind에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러면 JB 선수한테는 좋은 시나리오가 됐죠.
너무 좋은 시나리오죠? 이렇게 눕힌 다음에 이제 이우사를 깔고, 그렇죠.
그렇죠. 욕심 안 내요.
예.
천천히 들어갈 겁니다.
돌리고 나이스 샷.
잡을까 말까?
흔들.
아, 양양약 강화 스피닝.
결국에 이득은 보네요. 아, 반응.
리셋으로 좀 욕심을 부려봤습니다만 통하지 않았고요.
네.
이러면 자리도 바뀌고 카케루 선수 2레벨도 있고
아유, 나도 흔들흔들.
잡을까 말까?
예. 안 풀 거야.
일단 스피닝으로 살짝 밀어냈고 아직까지 포지션은 그대로입니다.
예. 이거 근데 이우사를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거든요.
러쉬. 카케루 선수도 욕심을 부리나요? 게이지 안 쓰고 드디어 예, 씁니다.
쓰고 쓰고.
여기서.
다 막을 수 있겠니? 라고 물어, 야, 이 다 와, 야, 라시도 킥은 근데.
네? 뭐? 거리가 있어요.
네.
완전히 딱 붙어서 기본기는 뚫어낼 수 있는데 카케루 선수가 대처를 하고 있었죠.
2레벨 다 막으면 뭐합니까?
와, 근데 막은 거 자체가 대단하죠.
대단하죠.
거리 유지하고 있는 카케루. 갑자기 달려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소극적으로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잡기.
중손 강손 잡기 얹혔지만 약손 먼저 내밀어주고.
이거 근데 2레벨이 또 들어와가지고 아, 갔네요.
아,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게이지 하나 쓰고 마무리.
퍼펙트 KO 만들어내고 있는 카케루입니다. 방금은 reversal 막히는 순간 갔습니다.
카케루 선수가 1타에서 끊었기 때문에 reversal을 완벽하게 예상한 행동이라고 봐야겠죠. 카케루 선수 웃음을 잃었습니다. 이기고 있는데요.
두 번째 세트 돌입한 두 선수예요.
러쉬 약발이 기본기로 끊기가 참 어렵죠.
약발.
잡기를 예상했나요? 약발 깔린 거에 당했고 이번엔 중단.
공격이 잘 통하는데요.
중단까지 셋업을 노려봤지만 이렇게 자리가 바뀌게 되면 카케루 선수 숨통이 좀 트입니다.
예.
삼각 점프
왔어요.
버튼이 안 눌렸네요.
글쎄요.
아, 근데 카케루 선수 임팩트 안 누른 게 대단합니다.
네. 그러네요. 안 눌렀네요. 마무리인데 사실은.
선수들이 버튼이 중간에 안 눌리는 장면이 보이긴 하는데 이대로 구석 가죠?
네.
이러면 또 자, JB 선수 무리하게 몰아붙이진 않았습니다. 점프로 피해주고 삼각 점프로 피하려고 했지만 못 피하고.
미스는 근데 조금씩 줄여나가야 될 것 같아요, JB.
네. 콤보. 아, 이게 밀어내려다가 계속 거리가 안 돼서 시도가 불발로 돌아가고 있고요.
Sky high!
예상하고 있죠?
대공 커트하고 있는 카케루.
반대로 나왔어요.
이거 2레벨도 있고 뭐 때리다 보면 3레벨도 차는 상황이어서 콤보 보죠? 남겠는데요?
추가타가 들어가긴 하는데 잡기로 마무리.
잡기. 여기에서는 뭐 이지선다 벌리다 보니까 라운드를 카케루가 가져갑니다.
체력이 너무 부족해서 SA 3레벨을 쓰기에도 CL을 쓰기에도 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러쉬 약발. 사이클론은 일부러 강으로 써서 임팩트를 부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SA 2레벨 깔려있는 상황이라 뭔가 해주기 어렵고요. 이렇게 되면은 번아웃에 가까워지죠, 카케루.
계속적으로 압박.
자리 바꾸고 싶을 텐데 앞점프로 빠져나가기 힘들다는 건 알고 있어요.
네, 강발.
여기서 쓸 수밖에 없죠.
막을 수 있을까요? 지난번처럼 막아야 될 텐데요.
와,
이야, 잘 나왔거든요.
아니 이렇게 대응을 해주면은 JP의 2레벨 어떻게 합니까?
이우사를 이거 암네시아 묻어있는데 지워주고.
아, 무효화. 번아웃까지 마무리입니다.
이야, JB의 대처 능력.
이우사르를 써서 암네시아랑 상쇄시키는 판단도 너무 좋았어요.
기가 막혔습니다.
아무리 이우사르가 뭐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고는 해도 활용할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자, 세트 스코어는 1대1. 이번엔 중단으로 들어갑니다. JB 피닝까지. 카케루 선수가 점점 손발을 못 내밀고 있어요.
네.
연속 잡기 3번. 이번엔 점프 강발.
야, 걸렸어요.
아, 마무리라고 봐야겠죠.
Perfect KO. JB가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카케루 선수가 기상하면서 강발이라는 좀 강수를 선택을 했는데 점프 강발에 찍혔습니다.
예.
들어갈까 말까. 역까지 잘 막아주고요. JB
어허.
중손 위퍼니쉬까지
또 이렇게 깔리면 아무리 카케루라고 한들 풀죠.
또 나왔어요. 네.
방금도 푸는 무빙이 한번 나오긴 했는데
슈가타는 안
뭐 이득은 어떻게든 봤는데 그 이후의 상황이 오히려 JB한테 좀 많이 따라주고 있죠.
네. 그렇죠. 다 알고 있을 만한 셋업은 일부러 선택을 안 합니다.
갔어요. JB 선수가 카케루를 상대로 세트스코어 2대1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택지가 과감하고 연속 잡기 같은 것들이 통하기 시작하면서 JB 선수한테 좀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네요. 중손 러쉬 들어갔고요.
Parry?
일단 원거리 싸움을 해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카케루 선수는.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약발 잡기.
다시 구석에 몰리고 있습니다, 카케루.
잡기는 풀어주고 있고요. 구석에 몰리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일단 perfect parry로 위기는 탈출을 하고 있는 카케루입니다.
네. 여기서 자리를 바꿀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콤보로 밀어냈고요. 근데 금방 거리가 줄어듭니다.
네.
이런 식으로 러쉬로 갑자기 들어오는 거를 완벽하게 파악하기 어려워요. 자, 게이지 모이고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2레벨도 켜주면서
네. 아, 정말 원거리 싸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라운드를 가져오는 카케루.
잡기 낚시 노려봤고
충발. 스트리보그로 밀어내주고 있는 카케루입니다. 삼각점프 아까부터 좀 하는데 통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미 카케루 선수가 삼각점프 궤도에서 트리글라브를 꽂아주고 있죠.
예.
안 통합니다.
못 가요. 아, 스파이크!
아브니마티는 좀 위험한 선택 아니었나.
네.
안 잡고 하단 안 잡고
공작.
이번에는 카케루 선수가 2레벨 잘 버티면서 상황이 좋아졌습니다.
Perfect parry였는데 점프는 대공을 보고 있는 카케루에게 막혔고
네.
역가드 자리 바꾸는데 성공한 JB.
자리 다시 바꿔줍니다.
방금은 대공을 뭔가 반응을 했는데 찍혔어요.
자, 이러면 1레벨.
마무리 시키면서 카케루가 세트스코어 2대2. 카케루는 풀세트 접전을 좋아하는군요.
힘들게 따라갔고 콤보 선택이 꼼꼼하네요, 카케루 선수. 자, 어떤 선수가 프라블럼X 선수를 만나게 될지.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서로 SA 2레벨에 대한 대응이 잘 되고 있어요.
아, 뒤에 이제 슬슬 이제 갤러리들이 많아지고 있네요, 지금. 알렉스 마이어스도 보이고요.
그쵸?
돌려주고요.
아, 저런 식으로 앞에서 잡기를 거쳐도 안전하네요. 들어봤나?
잡기.
자, 깔렸고
중발, 약발, 스트리보그 잡기.
OD spinning이 안 나올 거라는 확신이 있나요? 영원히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Reversal을 일단 잘 쳐주긴 했는데 sky high!
네. 안 되죠. 알고 있습니다.
아, 붙고 싶어요, JB.
못 붙으면 이대로 마무리 될 수도 있고요.
네.
공점프 잡기.
아, 공점프 잡기라뇨. 매치 포인트를 카케루입니다.
점프를 뛰는데 parry를 누르고 있는 걸 확인을 해버렸어요.
심리전의 영역이거든요. 들어올리고
자, 여기서 안전 점프.
좋아요. 서로 약간 장군 멍군 느낌이거든요.
드라이브 게이지 소모가 심했기 때문에 JB 선수가 시간이 좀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네.
아우.
약소를 끌어주는 판단.
네, 카운터 콤보 좋았고
강스피닝 대공.
일단 구석에서 못 나오게 가둬놓고는 있습니다.
네. 방금 돌다가 맞았고
네.
이제는 이거 KAKERU 선수의 선택이긴 한데 장풍 쏘는 거 보고 3레벨도 있었고 CA도 있었고, 예,
2레벨 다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어려워요.
밀어내고.
그래도 게이지는 살아남아 있어서.
아, 근데 이번 콤보 한 번으로 체력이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중선이요?
방금 추가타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고요.
이거 이우사를 가드시키고 번아웃 만들고 약발.
번아웃 선택해야 됩니다. 아,
아, 대공 기다리고 있었어요. 침착한데요.
중공격 다음에 뭐 임팩트가 나오면은 1레벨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침착하게 기다렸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구석으로 먼저 보는 것은 JB. 아, 오늘 대공 너무 좋고 걸렸고 2레벨 이우사로 있고요.
어? 아, 점프! 장풍 깔렸고
아, 이거 암네시아. 근데 점프 약발이라 이거 마무리되는 콤보 있습니까?
게이지가,
어렵다라고 봐야겠죠. 잡기 거의 마무리 수순.
근데 역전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되면.
parry로 받았는데 헛치면서 결국엔 JB가 KAKERU 누르고 프로블럼 X 만나러 갑니다.
예. S게이지 두 개를 가지고 때리기 시작했을 때 사실 콤보 선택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슈퍼라시드 킥이 가능성이 있었는데 사실 마무리되는 상황은 또 아니었고.
결국엔 그렇게 많았던 일본 선수들은 전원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남아있는 선수 미국과 영국 선수뿐이에요.
펑크, 프라블럼 X 그리고 JB 선수까지.
지금 16강의 일본 선수 비율이 정말 압도적으로 높았고요. 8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원을 따지자고 물론 승자조에 있었던 건 토키도 혼자였겠지만 비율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8명 중에 4명이 일본 선수였기 때문에 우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미국과 영국 플레이어들에게 패배했습니다.
네, 남아있는 선수 펑크, 프로블럼 X, JB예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펑크 선수의 우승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 블랑카와 라시드 상대로 케미. 프라블럼 X 선수 상대로는 이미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KAKERU 선수 결국에는 토키도 선수까지 꺾어냈지만 JB 선수의 라시드한테 당하고 말았네요.
살짝살짝 뭐 밀리고 밀고 밀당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클러치 능력이 결국엔 JB 선수가 좋았던 것 같네요. 마지막 라운드에 뭐 본인 공격이 다 통했고
네.
JP 특유의 어떤 압박이나 콤보가 좀 덜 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
뭐 그런 것도 그런데 저는 이제 경기 보면서 이거는 사실 라시드와 JP의 싸움이 아니라 SA2의 value 싸움이 아니었냐.
예. 네.
서로 SA2밖에 안 쓰니까 예, 서로 SA2 약간 value 싸움으로 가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제 KAKERU 선수가 구석에 많이 몰리기도 했고, 상대적으로 2레벨을 쓸만한 기회도 많이 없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번아웃이 되면서 상황이 정말 안 좋아졌죠. 점프 타이밍이 정말 좋네요, JB 선수. 암네시아를 당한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JB 선수가.
기억이 많이 없죠. 뭐 당하긴 당했을 텐데.
거의 다 읽었고.
그래도 여기서 KAKERU 선수가 구석 임팩트를 parry로 받고 기본기로 그 상대방을 좀 굳히려고 했는데 그게 또 공중에서 <laughs> 맞는 바람에 확정이 생겨서
네. 그쵸. 타격 콤보가 2타까지 나가는 경우에는 상대가 공중 히트하면 확정 반격이 들어가니까 너무, 예.
저게 또 뭐 캔슬 뭐 공격도 마찬가지고.
네.